차이나 수영클럽입니다. 박태환은 그곳에서 올림픽 통상 금메달 다섯 개에 빛나는 월드스타 로키의 지도자 데이빗 마시코치를 만납니다.
David Marsh has an extremely successful track record with pros.
올해 쉰다섯 살인 마시코치는 지도자 경력 이십오 년 동안 마흔일곱 명의 올림픽 대표 선수를 배출하며 세계적으로 명성을 쌓은 실력파 지도자입니다.
A couple of his winning ways and make tiny changes to body position all the difference.
박태환은 마시코치와 이 주 정도 훈련한 뒤 지도 방식이나 훈련 환경이 마음에 들면 정식으로 계약할 생각입니다.
변화를 주는 데 있어서 또 단점과 장점들이 오고 가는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좋은 것들로 인해서 좋은 어, 훈련을 할 수 있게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외국 언론도 박태환의 새로운 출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스위밍 월드 매거진은 박태환의 미국행을 새해 수영계 뉴스 일 위에 꼽았고, 독일 스윔 스포르트 뉴스도 박태환이 로키와 함께 훈련하게 됐다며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